오늘은 알리 취향대전 특가로 만날 수 있는 미니 피씨들을 싹 모아봤습니다. 자, 여러분 준비되셨죠? 첫 타자는 GMKtec K8 플러스 미니 피씨인데요. 결제 혜택 총동원하면 무려 이백사십이 점 이삼 달러에 get 가능합니다. AMD 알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의 라데온 칠팔공 엠, 디디알파이브 오천육백 메가헤르츠까지 박혀있으니 성능은 작은 NUCBOX 안에 풀옵션으로 꽉 채워놓은 느낌이죠. 두 번째는 GMKtec K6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가격은 백팔십칠 점 팔사 달러로 득템 가능. 역시 라데온 칠팔공 엠에 dual fan 설계까지 들어가 있어서 뜨겁게 달려도 시원하게 식혀줍니다. 세 번째 주자는 GMKtec M6, 가격 딱 백삼십칠 점 칠일 달러. AMD 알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에 십육 기가, 디디알파이브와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까지 딱 기본 구성으로 가성비의 정석이라 할만하죠. 네 번째는 GMKtec G3, 이건 인텔 알더레이크 엠백을 품고 무려 사십육 점 사팔 달러와 이건 그냥 커피머신 가격이잖아요. 사무용 서브 피씨로 딱 맞습니다. 다섯 번째 GMKtec M5 플러스는 백칠 점 이구 달러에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이십오 유 탑재. 가격 대비 오피스든 게임이든 탄탄하게 소화하는 녀석이죠. 여섯 번째는 FIREBAT AK2 Plus로 사십이 점 육구 달러라는 무시무시한 가격을 자랑합니다. 인텔 엠백오십에 십육 기가 램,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까지 들어있으니 게임 입문용으로도 괜찮습니다. 일곱 번째는 SOYO M4 플러스 투인데요. 오십칠 점 삼사 달러에 N150 씨피유와 최대 십육 기가 램 구성을 갖췄습니다. 집이나 사무실 어디든 꽂아두고 쓰기 좋죠. 여덟 번째는 SOYO M4 PRO 오십 점 팔이 달러로 인텔 엔 구십오를 품었습니다. 역시 알뜰 미니 생활 피씨로 딱. 아홉 번째는 이천이십오 GenMachine Ren 사천 시리즈로 라이젠 세븐 사천칠백 유의 가격은 육십육 점 이육 달러. 이 정도면 중급형 노트북급 성능을 미니 PC 한 손 크기에 담아버렸습니다. 열 번째는 같은 브랜드의 렌 오천, AMD 오천삼백 유를 탑재하고 가격은 사십구 점 삼오 달러. 솔직히 이건 그냥 치킨 두 번 덜 먹고 사도 될 수준입니다. 마지막 열한 번째는 Chatreey AN3P 알세븐 칠천칠백삼십오 에이치에스와 라데온 칠팔공 엠, 그리고 가격은 백육십이 점 칠오 달러. 게이밍 미니 피씨를 생각하면 이 녀석이 진짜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겠네요. 오늘 라인업 보면 고사양부터 저렴이까지 알리에서 미니 PC 뽑아먹는 재미가 확실한데요. 중요한 건 타이밍 맞춰서 원하는 스펙을 가장 핫딜로 잡아내는 거겠죠. 여러분은 어떤 미니 피씨에 눈길이 가시나요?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